둘, 셋! 안녕하세요, 팀 이십사 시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희 팀 이십사 시의 무대 잘 보셨나요? 네. 아직은 저희가 아직 미숙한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저희 이제 같이 연습하는 세월이 또 시간이 꽤나 지나면서 얼마나 친해졌고 또 이제는 남부럽지 않은 그런 팀이기 때문에 네, 네, 여러분들에게 빨리 무대로 보여드리고 싶고 네.
맞습니다.
저희가 얼마나 친해졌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
보여드리겠습니다.
어, 저희 지금 피크타임에서 투표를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. 저희 팀 이십사 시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 한 표가 꼭 필요한 시점입니다. 어, 투표는 피크타임 공식 홈페이지와 네이버 나우에서 데일리로 한 표씩 투표 가능하다고 하니까 가장 하단에 위치해 있는 이 팀 이십사 시 투표 매일매일 해주실 거죠?
네, 지금까지 팀 이십사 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. <laughs>